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넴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1.08% 빠지면서 11.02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오늘 장 초반만 하더라도 코인 시장이 좋았었는데 또다시 이 원유 이동 통로 부분에 대한 게 좀 문제가 생기면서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 배 세대가 화재가 발생하면서 중국 측의 원유 조달이 좀 어려워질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갑자기 코인 시장까지 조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 자체도 오늘 반등 처리를 했다가 다시 0.68% 정도 빠지고 있는데, 어쨌든 우리는 이런 기회를 삼아 가지고 하방권에서 매집선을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을 선별해서 나중에 코인 시장이 좋아졌을 때 슈팅 처리가 나오면은 바닥권에서 먹은 종목들을 크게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넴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계속적으로 좀 올려드린 이유가 어쨌든 상장 폐지가 결정난 코인이긴 하지만 이 코인이 어쨌든 다른 거래소로 이동을 했을 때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특히나가 8월 2일 날짜 이때까지는 매수 매도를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대부분의 코인들은 이렇게 OBV 수치가 빠지지 않고 이평선 부분에서 매집선이 들어가 있는 코인들은 하방권에서부터 상폐빔을 한번 쏩니다. 제가 물론 여기에서 이제 지갑 이동 처리를 하셔도 되긴 하지만 저는 웬만하면 오르고 나서 한번 먹고 그냥 매도를 때리던가 아니면 올랐을 때 지갑 이동 처리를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어쨌든 간에 수익률을 먹고 나갈 수 있는 코인을 자체를 그냥 그렇게 허투루 좀 보내버리시는 건 좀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이평선 하단 구간까지 빠지고 있는데 누가 뭐래도 여기에서 빠지는 거는 윗꼬리 부분에서 단타 수급이 매도를 때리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코인 가격이 좀 밀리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에는 뭐 HV가 붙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 매집선이 들어왔던 수급 말 그대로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여기 44원에서부터 30원까지 사이 물량에서 매도가가 출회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하방선으로 떨어지는 거는 굉장히 제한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순환 매장세가 돌고 있고, 넴코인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간에 이슈성이 붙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온다라고 해도 바로 이거 올려쳐서 기술적 반등의 하단 구간 21원까지는 충분히 터치 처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여기서 던져버리지 마시고요. 이거 보시면 나중에 후회합니다. 우선적으로 뭐 매수가를 들어가는 게 조금 무섭기도 하시겠지만 기존에 갖고 계신 물량 자체는 이 구간까지는 좀 끌고 가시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방은 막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올리려고 했었는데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눌리면서 내려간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 부분을 좀 잡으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지금 얇은 봉 전환 처리가 나오는 이유가 사실 매도 물량 자체가 출회가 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다가 이런 매수 타점이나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코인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거기에다가 이렇게 코인 시장이 침체가 되어 있을 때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이 되면서 이 코인 시장이 올라갔을 때 슈팅이 먼저 나올 코인들을 제가 전부 다 스크립트를 해놨는데, 이 자료에 대한 거를 무료로 먼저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3472-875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타점 부분이랑 코인에 대한 진행 상태랑 실시간 대응 부분까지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카카오톡으로도 다 발송 처리해드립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 소통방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게, 이게 시장 상황도 제가 다 보내드리지만 본인께서 갖고 계신 개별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나간 종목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타점 부분과 마무리 처리까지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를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다들 가져가셔서 이 좋은 성과로 가져가시기 바라고, 오히려 시장 자체는 떨어질 때를 더 자세하게 보셔야 됩니다. 지금 넴코인 같은 경우에도 한 번 정도는 쏠 수 있는 매집선이 하방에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타점 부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